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차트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난주까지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죠. 개별 장세에서 그 개별로 분류가 되면서 뭐 엄청난 상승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저점 대비해서 꾸준히 한 20%까지 끌어올리면서 지난주를 마감을 했었는데 요번 주 들어오면서 조정을 좀 주고 있습니다. 약 5%가량의 조정을 주고 있는데 도대체 어찌된 일인지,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올 수 없는 것인지, 이대로 쌍봉을 만드는 것인지에 대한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뭐 의도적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시장 상황이라던가 이런 이슈 같은 것들이 아무래도 이수페타시스에게 좀 안 좋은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이 과연 맞는 것일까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뉴스 하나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외국인 팔고 폭락 떠안을라라는 내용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9월 2일 날 어제였죠. 어제 3시 이후에 나온 뉴스인데 이수페타시스라든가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굉장히 큰 매수세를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7, 8월 달에 굉장히 많은 비중이 있었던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9월, 10월로 넘어가면서 아무래도 이 매도세가 나오지 않을 것이냐, 고점에 있는 만큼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투심을 좀 죽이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여기 20% 수익 구간 연속 7거래일 양봉을 띄워내면서 만들어냈고요. 이런 비석형 도지가 뜨면서 하방 압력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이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당장 이번 주에 엄청난 장대 양봉이 나오지는 못하겠지만 자리를 만들어 놓고, 제가 볼 때는 20% 올렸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한 7에서 8%까지 거래량 없이 빼버린 다음에 상승폭 크게 가져가는 움직임, 최근에 많이 유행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이 상황에서 개인한테 물량을 넘겨줘요. 오늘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에서 개인이 물량을 받아가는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이렇게 뺀 개인들도 있겠지만 개인이 뭐 전체적인 주식 비중에서 본다면 한 50% 정도를 차지합니다, 여러분들. 외인이 한 30%, 기관은 한 20% 정도 된다라고 봐야겠죠. 50% 이상을 차지하는 개인에서 이렇게 순매도를 한 사람도 있겠지만 매수를 한 사람들도 당연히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서 20% 이상의 수익 구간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매수하신 개인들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여기 요런 데서 매수하셔가지고 본전 근처로 왔다거나 아니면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지금 한 5% 하락 구간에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이 매수를 하면서 손을 넘겨받게 되는 거예요. 개인들이 순매수로 돌아서고 누군가는 차익 실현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차익 실현 매물을 개인이 받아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같은 경우는 뭐 물타기 구간이라던가 이런 구간이 나오면서 눌림목이 형성이 되게 되는 거죠. 20% 상승을 하고 5% 정도 하락을 했으니까 정상적인 눌림목이라면 거의 다 눌러졌다라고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고점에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누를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7에서 8% 정도로 보고 있어요. 막 그렇게 엄청나게 가벼운 또 종목은 아니잖아요. 물론 뭐 대비해서 가벼웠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시총이 아직 5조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5% 이상 누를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일에 한 7에서 8% 정도 눌러진다라고 하면은 이때부터는 기관이라던가 외인이 좀 공격적으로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외인은 계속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매수를 한다라는 거는 아까 뉴스에서 보셨다시피 7월에서 8월 끌어올리고 9월 달에 차익 실현을 하려고 한다라는 모습하고는 상반된 모습이겠죠. 당연히 고점에서 여기서 계속 사고 있는데요. 이쪽에서 좀 팔고 물량 넘겨준 다음에 요쪽에서 팔았죠. 요쪽에서 팔면서 기관한테 물량 넘겨주고 다시 물량을 넘겨받은 그 와중에 개인의 움직임까지 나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누르고 음봉 한 5개까지 떨어져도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음봉이 떨어지는 게 아니면 거래량 줄으면서 떨어지는 이런 캔들은 전혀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거래량이 붙으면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서 수익 받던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혹은 아랫부분에서 죽어있던 매물들이 나오는구나인데, 이런 식의 움직임에서도 거래량이 이 정도 터졌었는데 이렇게 터지지 않고 점점 줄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거래량이 내일은 더 줄을 수도 있고 모레도 또 더 줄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5거래일 정도 다른 섹터 개별 움직임을 가져갈 때 얘는 살짝의 조정을 주고 한 7에서 8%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일에 10% 넘어가고 여기서 수익 올리려고 들어오신 사람분들이 있다면 분명히 매도세 나오면서 더 하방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진 않을 거예요. 그럴 거면 얘들이 이렇게 왜 담았겠냐고 여러분들. 맞잖아요. 이렇게까지 담을 이유가 없죠. 보험도 마찬가지, 금투도 마찬가지, 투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2거래일 뺐어요. 투신도. 연기금 같은 경우 이제 하루 뺐고요. 그렇다라는 건 손을 넘겨줘야 될 필요도 있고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해야 될 필요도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서 쌍봉의 움직임으로 가는 듯 하다가 상승분을 만들어낼 확률도 매우 높습니다. 거래량이 원래는 좀 이게 쌍봉을 만들 때 죽어 가는 건 맞아요. 쌍봉도 거래량이 죽습니다. 근데 부분 부분 이렇게 거래량을 세우면서 하방 악력으로 쭉 줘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거래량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확인을 좀 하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정배열로 지금 돌아선 만큼 이걸 이격을 벌리는 움직임이 바로 좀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바람은 그거고요. 지금 이제 개별 종목 장세다 보니까 뭔가 이슈가 있던가 아니면은 띄울 만한 어떤 움직임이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데 뭐 그것까지는 뭐 제가 알 수는 없겠죠. 차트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좀 눕힐 수는 있어요. 그래서 5일선, 11선, 21선을 한데 모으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한 2거래일 정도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한다라고 하면 거래량 없이, 그러면 5일선은 빠질 거고요. 2일선 누울 거고요. 정배열에서 이렇게 모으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이격이 벌어질 때 여기서 이격이 확 벌어지는 거예요. 갑자기 확 장대 양봉 띄우면서 5일선하고 11선이 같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21선은 좀 누웠다가 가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격을 벌리게 되면 굉장히 큰 이격을 벌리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패턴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나오게 될 확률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만일 여기서 끝나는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한다면 여기 어딘가에서 급진갭이 나왔어야 돼요. 갭이 크게 한번 가고 그 갭을 메우러 하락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 되거든요. 보통 갭을 띄운다라는 거는 수익을 좀 크게 올리면서 위쪽에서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하고 내려오면서 메우러 내려오는 그런 움직임. 이게 갭을 띄우는 거는 이제 뭐 정규장이 아닐 때 움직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릴 때 확실하게 올릴 수 있는, 소액으로 확실하게 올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갭을 띄우면서 주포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주포라던가 누군가 핸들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갭을 띄우게 되는데, 여기서 만일에 갭 떠갖고 시작을 한다 그러면 매도가 가까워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갭을 띄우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하방 압력보다는 상승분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일에 음봉이 뜨는데 거래량이 실리는 음봉이 뜬다라고 보면은 이거 뭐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이나 뭐 단기적인 타점에서 매도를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이렇게 쌍봉의 움직임으로 한번 죽이고 가는 움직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상승분이 나오려면은 네, 뭐 제가 볼 때는 한 2거래일 정도 눌러서 이평선 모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지금 뭐 바로 뛰어봐야 여기 넘어가고 나면은 또 슬슬 또 매도 생각하는 사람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떤 뭐 확실한 모멘텀까지는 아니어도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가야 상승분을 크게 갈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보면서 자리를 또 봐야겠죠. 뭐 그런 식으로 넘어가면은 지금 뭐 굉장히 좋은 자리 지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뭐 엄청나게 좋은 모습까지는 아니지만 여기서 상승분 만들어내고 조정 주고, 이걸 쌍봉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여기서 1파, 2파로 놓고 본다면 다음 3파가 시작되는 움직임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봐야겠죠. 여기서 이렇게 그냥 죽여버리는 움직임, 쌍봉의 움직임이 아니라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상승분 마련이 되고 조정 주고 다시 상승하기 전 잠깐 조정 주는 이런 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엘리어트 파동이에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고점을 만들고 1파, 2파 전체적인 3파로 가는 이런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는 이수페타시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업적으로나 뭐 펀더멘탈적으로나 안 좋은 상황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자리가 뭐 엄청나게 지금 고점을 만든 자리도 아니고 천천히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크게 놓고 가는, 크게 우상향 놓고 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조정을 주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 아시는 분들도 아실 건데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서 종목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지난 8월 달에 굉장히 좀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뭐 무려 거의 뭐 한 300% 가까운 그런 수익을 올렸는데, 어떻게 보면 HJ중공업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고요.
그 밖에도 헬릭스미스라던가 토모큐브는 지금 절반만 매도한 상태여서 지금 뭐 거의 뭐 한 60% 가량 오늘도 상승이 나왔죠. 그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 나간 종목들도 있고 하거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보로노이라던가 이것도 고점에서 제가 예전에 좀 영상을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10월에 이슈가 있는 만큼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전에도 에스팜에 대한 부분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릿수가 바뀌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큰 상승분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뭐 이 추세적인 부분에서도 상승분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안내를 드렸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냥 뭐 채널에서 구독하고 영상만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에서 신규 종목도 좀 안내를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여기 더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공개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선착순 모집까지는 아니지만 일정 인원이 되면은 완전한 비공개로 전환을 할 생각입니다. 당연히 뭐 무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매우 매우 좋습니다. 제가. 네. 이수페타시스, 네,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일 뭐 커다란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뭐 그런 잔잔한 움직임 나오면서 이평선 모은다라고 한다면 상승분이 나올 때쯤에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큰 움직임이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네, 이기는 종목 많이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